아니 왜 안 켜져? 내 유튜브 생방송은 맨날 안 켜져. 엄마 대박임. 나 유튜브 생방송 하려는데 방송이 안 켜진다. 대박이. 안 켜지는 내 유튜브 생방송.
방송은 켜졌는데 아까부터 계속 혼잣말하고 있어.
왜 도네가 나오냐? 트위치 켰네. 야 얘들아 안녕. 어? 안 켜졌는데 뭐야? 난 그럼 지금 어디서 킨 거냐요? 대장 유튜브 방송 켜졌어. 아 진짜 켜졌네. 아 왜 아무도 말 안 해줬냐? 친구들 모두 모른 척 해주세요.
라디유 논란 슈퍼챗 난리 시청자들 모른 척 슈퍼챗 무시.
제대로 말하자. 방송 화면조차 안 틀어져 있던 거야.
다 대장에 부탁해 모두 모르는
<laughs> 무시한 게 아니야.
유아각 때문에 일부러 이런 거야? 이해할게 대장.
아 맞아. 유튜브 각 때문에 일부러 이런 거예요. 실수로 그랬을 리가 없잖아. 하하. 왜 트위치에서 방송을 안 켰는데 도네로 하는 거예요?
슈퍼챗 비싸.
비싸서 그렇구나. 도네가 더 빨라. 아 트위치에서 하는 게 더 빨라요? 이쪽은 유튜브, 이쪽은 트위치.
방송을 자주 안 키더니 벌써 방송 켜는 법을.
나 지금 머리가 빙빙 돌아. <laughs> 나 지금 뇌가 돌아요. 폭발한다. 내 용량 과부하.
많이 어지러워. 이 말 못 듣겠네. 대장 바보.
내 욕하는 건 잘 듣지. 모든 친구.
야 유튜브 너넨 이런 배지 없지?
왜 싸우려고 해요? 싸우지 마요. 왜 싸워?
왼쪽이 트위치야. 덤벼라 자식들아. 대장은 유튜브에서 더 잘나가.
덤벼라 유튜브.
유튜브랑 트위치랑 싸우지 마.
슈퍼챗보다 우리가 2배 싸죠 크크.
너가 그렇게 말하니까 친구들이 싸우는 거예요. 왜 너네들끼리 경쟁하는 거냐요?
터지니까 망가졌네.
덤벼라 720F 크크.
720p 보이긴 했냐? 얘들아 그거 애들 민감해요. <laughs> 그만해.
야 너희는 왜 아직 크리스마스야?
야 그거 건들지 마. 크리스마스를 좋아할 수도 있는 거잖아.
미국물 친구들 힘을 빌려줘.
저 친구는 왜 싸우려고 힘을 모으고 있는 것인가에 대하여.
자, 라디유를 반으로 갈라 가져가자.
그러네요. 너네들끼리 잘 나눠 가졌네요. 중간에 있는 라디유만 죽어가요.
슈퍼챗이랑 같이
뭐야, 저긴 풀 프레임이 안 된다고? 크크.
라스트 크리스마스랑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등이야. 를 조절하지만 트위치에서는 더욱 값만 80원
유튜브 친구들도 720p 가지고 놀리지 말고 트위치도 크리스마스라고 놀리지 마.
난 오늘 파란.
어쩔 수 없지. 너네 그렇게 라디유를 갖고 싶어 했다니. 아이 참, 나는 역시 모두의 라디유라고.
아 그러면
바로 그냥 나락 올라오네. 트위치나 유튜브나 다를 게 없네요 이거. 아니 그럴 거면은 왜 서로 싸웠대?
이거 그런 거임. 유튜브 트위치 언제부터
진짜 어이없어. 터진다.
지내시길.
구, 조, 아, 유, 구, 조, 아, 유, 유, 유.